현재 K-pop 데몬 헌터스는 모든 유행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해당 영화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유행이 되고 있는 특이하면서도 재밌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특히 주제곡인 골든의 유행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수많은 나라 음악 플랫폼을 섭렵했을 정도인데요. 물론 차트에 이름을 올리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1위를 차지하며 그 위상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많은 아티스트들이 꿈꾸는 빌보드 차트에서도 1위를 차지했었는데요. 아쉽게도 이번에는 2위로 하락하며 알렉스 워커의 Ordinary가 다시 1위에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해당 순위에 대한 미국 내 여론이 심상치 않다는 건데요. 어째서 케데헌의 주제곡인 골든이 1위가 아니냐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빌보드 차트를 예상하는 Talk of the Chart를 살펴보는 것이 좋은데요. 해당 사이트에 따르면 이번에도 스트리밍 파트에서 골든을 앞지른 곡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airplay 부분이 문제였는데요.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해당 부분은 라디오 방송 횟수를 뜻합니다. 골든이 전주에 비하여 라디오 방송 횟수가 늘어나긴 했으나 미국 현지 가수들보다는 확실히 차이가 나는 편이긴 한데요. 사실 이상할 정도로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스트리밍 수부터 앨범 판매량까지 모두 골든이 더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1위가 아니라는 사실은 의아할 수밖에 없죠. 그와 동시에 airplay에 소속사의 입김이 들어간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앨범 판매량과 스트리밍도 소속사의 힘이 들어갈 수 있지만 사실 가장 입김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바로 airplay입니다. 라디오의 경우 청취자의 취향에 맞춰 곡을 선곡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청취자들에 의해 음악이 선곡된다기보다는 방송사의 역량이 큰 편인데요. 그렇다 보니 몇몇 소속사에서는 돈을 주고 하루에 몇 번씩 틀어달라고 요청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다 보니 미국인들 사이에서도 빌보드 차트에 라디오 방송 횟수를 넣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의견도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죠. 재밌는 것은 라디오 방송 횟수만 제외하면 케데헌의 사운드 트랙 순위가 확연히 달라진다는 것인데요. 사운드 트랙 중 5곡이 빌보드 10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스트리밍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케데헌의 사운드 트랙은 몇 곡을 제외하고는 라디오 방송에서 틀어준 적이 없는데요. 그렇다 보니 airplay가 포함되는 순간 자연스럽게 예상했던 순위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보드 핫100의 순위에 사운드 트랙 곡들이 대거 진입해 있는데요. 더 놀랄만한 사실은 라디오 방송에서 틀어준 적이 별로 없는 곡들임에도 빌보드 핫100 순위에 10위권 안에 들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세 곡이나 말이죠. 이번 핫100 순위의 골든을 제외한 곡이 두 곡이나 10위권 안에 정착한 것인데요. 마치 영화 속처럼 헌트릭스를 따라잡기로 한 것인지 사자보이즈의 곡인 Your Idol과 소다팝이 10위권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핫100의 특정 영화의 주제곡들이 여러 곡 진입한 것은 이례적인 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들이 미국 현지에서의 케데헌 앓이를 수치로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현지에서도 케데헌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유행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데요.
해당 영화에 등장했던 캐릭터들의 머리 스타일과 옷까지 유행되고 있을 정도죠. 특히 케데헌을 좋아하는 여자아이들이 루미를 비롯한 캐릭터들의 머리를 따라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에 보호자들 사이에서는 케데헌 캐릭터처럼 머리 묶는 법에 대한 영상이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보라색 머리를 그대로 구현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많아 헤어피스를 이용하거나 털실, 보라색 부직포 등 다양한 방법으로 풍성하면서도 예쁜 머리 스타일을 구현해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해당 캐릭터들이 그려진 티셔츠 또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아이들 사이에서는 헌트릭스 멤버들이 그려진 티셔츠를 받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라고 합니다. 물론 어른들 사이에서도 티셔츠는 인기가 굉장한데요. 특히 영화 내에서 열성팬이 잠깐 입는 것으로 등장했던 일명 루진우 티셔츠가 가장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영화에서 입은 모습이 나와서 그런지 본인도 영화 속에 들어간 느낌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유행을 만들고 있는 것이 있으니 바로 한식입니다. 사실 한식은 예전부터 건강식이라는 이미지와 함께 큰 인기를 얻은 바 있었는데요. 특히 김밥은 몇 년 전 미국 내에서도 대란을 일으켰을 정도로 큰 유행을 만들어내기도 했었습니다. 그 덕분에 김밥은 한국하면 떠오르는 음식 중 하나로 자리 잡기도 했는데요. 저렴한 가격 덕분에 간단한 식사 대용품으로 급부상하기도 했습니다. 점차 미국 내에서 정착하던 김밥은 케데헌으로 인하여 다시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김밥이 등장하는 장면은 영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인데요. 한국인답게 든든한 밥심을 채우려는 헌트릭스 멤버들의 식탁 위에 처음 등장합니다. 특히 해당 장면에서는 김밥을 한 입에 털어넣는 루미의 모습이 재미를 유발하는데요. 물론 한국인들은 저렇게 먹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손사래를 쳤으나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먹방처럼 보였던 모양입니다. 해당 장면을 따라하고 싶어서 김밥을 먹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특이한 상황이 펼쳐졌죠. 이와 함께 해당 장면에서 또 다른 한식 유행 아이템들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라면과 새우과자입니다. 사실 라면과 새우과자는 영화 내에서만 등장하는 브랜드였는데요. 하지만 겉으로 봤을 때 비슷한 브랜드가 있어서 해당 라면의 인기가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걸로 만족할 팬들이 아니죠. 해당 영화에 등장했던 라면을 그대로 제작한 후 먹방을 그대로 따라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새우깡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직접 비슷한 브랜드를 찾아 먹는 모습을 보였죠. 이렇게 영화에 등장하는 음식들이 유행하니 따라 먹다가 자연스럽게 한식에 매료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덕분에 직접 한식을 만들어 먹는 사람들도 많아졌죠. 이런 유행으로 인하여 해외 음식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한식을 만드는 것이 트렌드가 되었는데요. 그들이 한식과 관련된 영상을 올릴 때마다 조회수와 함께 많은 관심도 쏟아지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이런 한식 열풍에 더욱 기름을 부어주는 의외의 인물이 발견되었는데요.
바로 한국인들에게도 친숙한 헐리우드 배우 기네스 펠트로입니다. 기네스 펠트로는 예전부터 한식을 좋아하는 것으로 유명한 배우인데요. 과거에도 비빔밥, 김치전 등 한식에 대한 애정을 고스란히 드러낸 적이 있었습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지라 다른 나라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지 않던 시기에도 한식에 대해 잘 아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전하는 웰빙 웹사이트의 조리사와 함께 비빔밥 조리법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기네스 펠트로는 비빔밥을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라고 소개했으며 함께 등장한 조리사가 비빔밥의 어원에 대해 설명해주기도 했는데요. 당시 미국에서는 한식에 대해 모르는 사람이 많았던 터라 이런 행동들은 한식을 알리는 것에 도움이 되기도 했죠. 더군다나 기네스 펠트로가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가 비빔밥이라는 것은 진실이었던 듯합니다. 해당 영상 외에도 그녀의 입에서 비빔밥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번 등장했었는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선호하는 음식이 비빔밥이라고 밝히며 현미로 바꿔 먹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 설명하기도 했죠. 뉴욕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는 비빔밥과 김치를 좋아한다고 밝히는 등 그녀가 해당 음식을 좋아한다는 것을 여러 번 어필했었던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래전부터 한식에 대한 애정을 보여왔던 기네스 펠트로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식을 직접 요리하는 영상을 업로드하며 여전히 한식을 사랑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가 만든 요리가 완벽히 한국식이라고는 할 수 없으나 재료들에서 한식의 향이 짙게 묻어나왔는데요. 그녀는 익숙하게 고추장을 사용하였고 고기를 양념에 재우는 모습도 보여주었죠. 이후 고기를 구운 기네스 펠트로는 아보카도, 계란 등과 함께 김치를 올리더니 마무리는 깨로 정점을 찍었는데요. 재밌는 것은 김치를 손으로 집어 접시에 올려뒀다는 것입니다. 김치를 손으로 찢어먹는 한국인이 생각나는 순간이기도 했는데요. 김치를 좋아한다는 그녀의 말이 다시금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빠르게 조회수가 오르고 있는데요. 그와 함께 해당 음식의 조리법을 알고 싶다며 조리법을 요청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한식에 푹 빠져있는 해외 스타는 기네스 펠트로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따로 광고를 받은 것이 아님에도 적극적으로 한식을 광고하는 것으로 유명한 여성 래퍼가 있었으니 바로 카디비입니다. 그녀는 팬들 사이에서도 한식을 좋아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을 정도로 한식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갈비부터 핫도그, 떡볶이, 김치, 라면 등 한식이란 한식은 모두 섭렵할 기세로 라이브 방송에서 먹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직접 사진을 찍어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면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는데요. 심지어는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호불호가 갈린다는 닭발마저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 이후로도 그녀가 한식을 먹는 모습이 올라오는 것은 흔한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더니 직접 한식을 만든 것으로 보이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바로 그 영상의 주인공은 계란장이었습니다. 그녀는 계란장의 맛을 극찬하는 것을 물론이고 만드는 법을 알려주기까지 했는데요. 이제는 언제 어디서든 먹을 수 있는 한식을 찾아낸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카디비는 그 이후 한국인들의 건강식품까지 먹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홍삼이었습니다. 그녀는 해당 제품을 먹으면 정신이 깨어나는 느낌이라고 표현했는데요. 한식이라면 가리지 않고 여러 종류를 접해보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렇게 한식을 사랑하는 해외 스타는 카디비 외에도 존재하는데요. 한국식 바비큐를 좋아해 혼자 삼겹살을 먹다가 포착된 매즈 미켈슨, 떡볶이를 좋아해 직접 만들어 먹기까지 하는 캣 데닝스, 전기밥솥을 사서 직접 밥을 해먹는다고 밝히기도 한 맷보어 등. 이제는 한식은 새롭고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음식이 아닌 직접 해먹을 정도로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케데헌을 통해 이런 한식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화제의 중심에 선 K-팝 데몬 헌터스. 한동안 해당 영화로 인하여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은 꺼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